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여러분. 자, 조동사에서요. 조동사를 과거로 나타내는 방법이 이렇게 조동사 뒤에 have 피피를 붙이면 과거를 언급하게 됩니다. Must have p.p 하면은 과거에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he must have been injured in the accident. In the accident는 전면부니까 파란색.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수동이 되어 있죠? be p.p. 그는 사고로 어, 부상을 당했음에 틀림없다. 이런 뜻입니다. 물론 must have p.p 반대는 어, cannot have 피피인데요. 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 must have 피피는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던데 should have 피피하고 비교를 많이 합니다. Should have 피피는 과거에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안 해서 유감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must have 피피와 should have 피피를 어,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